그분은 죽으셨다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죽으셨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제사장으로서 완전한 제사를 드리셨다는 거예요. 자신이 제물이 되셔서 하나님 앞에 완전한 제사를 드리셨습니다. 히브리서 오 장 팔 절 보세요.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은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았느니라. 그분은 제사장이셨어요. 히브리서 육 장 이십 절로 가겠습니다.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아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. 그러죠. 예수님은 당신이 제사장이시면서 또 제물로 드려지셨어요. 그렇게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심으로 그 제사가 완전한 것이었다라는 것을 확증하셨다고요. 당시에는 제사를 드릴 때 그 제물에 흠이 있거나 아니면 제사의 절차가 조금만 잘못돼도 제사장이 그냥 즉사했다고요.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그냥 죽으신 걸로 끝났으면 우리는 구원 못 받아요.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은 아, 그 제사가 완전한 것이었구나. 하나님이 기뻐하는 완전한 제사였구나라는 증거라고요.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는 동물 제사가 더 이상 필요 없게 되어버렸습니다. 성경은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셨다라는 표현을 써요. 먼저 나셨다라는 것은 장남이라는 말이죠. 그리고 아울러 나중에 날 자들도 있다라는 말이에요. 먼저 났다라는 것은 나중에 날 자가 있다라는 이야기잖아요. 바로 그분이 장자로 맏아들로 먼저 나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맏아들이며 장자인 예수의 동생들이 있다라는 거 아니에요. 바로 그것은 여러분과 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. 저와 여러분. 시편 팔십구 편 이십칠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내가 또 저로 장자를 삼고 그러죠. 예수님이 장자이세요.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보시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. 그분이 맏아들이고 우리는 많은 형제예요. 우리가 예수님의 형제. 아, 닭살이 막 돋는 것 같아요. 예수님이 우리 형제라니요. 하나님이신 그분이 천지를 창조하신 말씀이신 빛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형제라니요. 그분이 맏아들이고 내가 동생이라니요. 그렇게 영광스러운 신분이 우리에게 주어졌다고요.